아무리 요즘에 삼성전자가 대세라고는 하지만 너무 한 번에 다 들어가지 마시고 반드시 분할로 매수를 하시고요. 현금을 어느 정도는 좀 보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 차 폭락, 삼 차 폭락이 언제 올지 모르고요. 저는 분명히 온다고 봐요. 언제 올지는 모르지만 분명히 온다고 보고요. 아무리 주식이 빵빵하고 기업이 튼튼해도 어, 폭락을 피할 수는 없죠. 어, 최소한 십 년 주기로 대폭락이 오게 마련이고, 최근에 뭐 바이러스로 인해서 삼성전자가 사만 이천 원대까지 떨어졌다가 오늘 종가를 보니까 사만 팔천삼백 원인데요. 저는 삼만 원대도 충분히 깨질 수 있다고 봐요. 언제든지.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도 왜 분할로 매수를 들어갔느냐? 안 올지도 모르니까요. 올 거라고 그냥 지레 짐작만 할 뿐이지 안 올지도 모르고 또 온다고 해도 그게 언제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걸 모르기 때문에 분할 매수를 들어가는 것이고요. 너무 한 번에 다 들어가면 나중에 정말 폭락이 왔을 때 그때는 좀 땅을 치고 후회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혹시 폭락이 오더라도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그런 여력을 좀 만들어 놓으라는 얘기죠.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상당한 금액이 들어갔더라고요. 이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야금야금 사 모았더니 어, 어느새 정말 저한테는 엄청나게 큰 돈이 이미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자, 근데 저는 아직 백 퍼센트 들어간 건 아니고요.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그래도 들어갔어요. 현재 여윳돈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이미 들어가 있는데, 앞으로 제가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급여가 들어오잖아요. 그럼 저는 그 급여도 계속해서 넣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것까지 생각을 하면 아직까지는 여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마음으로 저는 폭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 기다리느냐? 이미 많이 들어갔는데 제가 폭락을 기다리는 이유는 판돈을 불리기 위해서예요. 그러니까 평단가를 더 낮추고 수량을 늘리기 위해서 저는 이미 많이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폭락을 기다리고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폭락이 왔으면 좋겠어요. 더 수량을 저는 늘릴 절호의 찬스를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폭락이 올 거라고 생각하면서 왜 들어갔냐라고 물으신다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안 올지도 모르니까요. 그냥 예상만 할 뿐이지 폭등을 계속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미래를 저는 어느 정도 예측은 할 수 있지만 제가 무슨 점쟁이처럼 반드시 언제쯤에 폭락이 온다 이런 식으로 저는 무리하게 예측하진 않습니다. 주식에서 cost average 효과라는 걸 많이 얘기를 하는데 정말 좋은 기법입니다. 이거는 어차피 우리가 미래를 알 수 없고 언제 오르고 언제 떨어질지 전혀 예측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주기적으로 동일한 금액을 계속해서 매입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한 달에 오십만 원 또는 백만 원씩 계속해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면 주가의 오르내림과 상관없이 결국에는 평단가가 평균에 수렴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론적으로는 바닥에 사서 꼭대기에 파는 게 당연히 수익률이 높죠. 하지만 cost average 효과를 제가 얘기하는 거는 우리는 미래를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냥 꾸준히 사자는 겁니다. 어차피 오르고 떨어질 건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내일 당장 어떻게 될지 알 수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장기 투자를 마음먹었다면 cost average 효과를 믿고 그냥 계속해서 매집을 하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주식은 심리 게임이라고도 하죠. 자, 감정을 배제하면 오히려 주식을 잘할 수 있어요. 폭락과 폭등에 우리는 별 느낌이 없어야 됩니다. 사실은 그게 유리해요. 제가 가끔 비트코인 예를 드는데 비트코인으로 돈 많이 번 사람은 여러분 그거 아세요? 옛날에 비트코인 이만 개로 피자 한 판을 사 먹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게 불과 십 년도 되지 않았어요. 비트코인 하나에 지금 얼마죠? 팔백만 원 정도 하죠. 옛날에 이천칠백만 원까지 갔다가 지금 팔백만 원까지 하죠. 자, 비트코인 이만 개로 피자를 사 먹던 시절이 있었고 비트코인으로 떼돈 벌었다는 얘기를 들어보잖아요. 그럼 대부분 잊고 지낸 사람들이에요. 비트코인이 뭔지도 잘 모르고 누가 그냥 사라고 해서 한 백만 원치 샀다가 까먹고 있었는데 나중에 찾아보니까 몇십억이 되어 있더라. 이런 글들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주작일 수도 있어요. 주작일 가능성도 있지만 자, 우리는 그게 주작인지 아닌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잊고 지내야 정말 큰 돈이 된다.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두 배, 세 배 오르면 팔고 싶어서 안달이 납니다. 우리는. 그리고 상식적으로 그래요. 두 배, 세 배 올랐으면 더 큰 욕심 부리지 말고 익절하자. 그게 투자를 잘하는 거다. 너무 큰 욕심 내다가는 개폭락을 하고 그동안 내가 두 배, 세 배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게 물거품이 될 수도 있다. 굉장히 합리적으로 들리죠. 하지만 우리가 두세 배 먹자고 주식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소고기 좀 구워 먹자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저는 최소 삼천 퍼센트 이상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삼천 퍼센트가 되려면 얼마의 세월이 걸릴까요? 저는 이십 년 정도는 걸릴 거라고 봐요. 자, 세계에서 주식으로 가장 성공했다고 꼽히는 인물이 워렌 버핏인데 워렌 버핏의 평균 수익률을 봤더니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맞아요. 제가 봐도. 예전에 제가 간단히 계산을 해본 적이 있는데요. 이십 퍼센트, 연 이십 퍼센트의 수익률이 난다고 했을 때 대략 이십 년 정도를 계산해봤더니 삼천팔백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때.
주식으로 나는 그냥 큰 욕심 없이 어느 정도만 벌겠다. 예를 들어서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뭐 이 정도만 벌겠다 하시는 분들은 단타를 치셔도 되고 뭐 장기 투자를 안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저는 삼천 퍼센트 이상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장기 투자밖에는 답이 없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그 이십 년, 삼십 년 장기 투자하는 동안 경제 위기가 왜 안 오겠습니까? 최소 두세 번은 올 거예요. 속된 말로 개폭락이 두세 번은 저는 최소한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날짜는 알 수가 없죠. 언젠지 알면 당연히 미리 빼놨다가 폭락이 오면 그날 풀 매수를 해야죠. 하지만 그것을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마음을 비우고 cost average 효과로 우리는 밀고 나가야 됩니다. 자, 이것이 가장 현실적인 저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폭락이 오더라도 우리는 너무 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아, 기다리던 게 이제 왔네? 언제 올지 몰랐는데 지금 왔구나 하고 그냥 더 사야죠. 기회입니다. 수량을 늘릴 수 있는 기회고요. 자, 그런데 나는 이거 못 참겠다. 내 원금이 까이는 거 못 참겠고 하룻밤 자고 일어났는데 몇 천만 원, 몇백만 원이 까이는 거를 나는 도저히 그거를 못 보겠다. 그런 분들은 주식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성향이라는 것이 있어요. 개인의 성향이라는 게 무시 못합니다. 원금 까이는 거를 극도로 싫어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런 분들은 주식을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정기 예금, 정기 적금에 박아두세요. 자, 원금을 지키는 것도 훌륭한 투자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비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자, 원금 지키는 거 중요합니다. 주식하다가 까먹는 것보다는 이자가 거의 없어도 원금 지키는 게 훨씬 나아요. 자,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주식을 하지 마시고 주식으로 부자가 되고 싶은 분들, 주식으로 나는 열 배, 이십 배를 먹겠다. 그런 분들은 테마주에 손대지 마시고 빚내지 마시고 자기 여윳돈으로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방법이 가장 안정적이고 또 이왕 주식에 발을 들여놨다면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종목도 잘 골라야겠죠. 요즘에 동학 개미운동이라고 해서 삼성전자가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는데 주식이 삼성전자 하나만 있는 건 아니니까요. 이 차 전지도 요새 많이 뜨고 있고 좋은 주식 많습니다. 우리나라에 우량주도 상당히 많아요. 저평가된 주식도 많아요. 그러니까 본인의 성향대로 장기 투자를 하신다면 반드시 큰 수익이 돌아올 거라 믿고요. 혹시 손실을 보더라도 그것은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손실에 대한 리스크 없이 주식을 하겠다? 이거는 저는 잘못된 생각이라고 봐요. 손실은 기꺼이 감수해야죠. 우리가 열 배, 이십 배, 삼십 배를 먹을 생각을 하고 있다면 반대로 십분의 일 토막, 이십분의 일 토막 상장 폐지까지 각오하고 들어와야 됩니다. 그 각오가 안 되신 분들 또는 남 탓하신 분들, 징징대실 분들은 주식하지 마시고 정기 예금을 하세요. 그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돈도 중요하지만 건강이 더 중요하잖아요. 건강을 잃으면 다 잃는 건데 왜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까지 그렇게 주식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백 퍼센트 다 날려도 돼. 나는 부자가 되기 위해서 풀 베팅을 하겠어. 모험을 걸겠어. 그런 분들만 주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조건 여윳돈으로 하시고요. 절대 빚내서 무리하지 마세요. 그러다가 인생 고달파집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